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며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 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도다 이곳이요 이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아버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우리가 어제 읽은 말씀에 이어서 야곱이 집을 떠나서 하란으로 향하여 가는 노중에 일어나는 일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야곱이 집을 떠나게 되었을 때에 아버지의 축복과 당부를 듣고 그리고 아버지의 명령대로 집을 떠나서 밧단 아람 하란으로, 즉 이곳은 바로 어머니인 리브가의 친정이 있었던 곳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삭이 그 옛날 자신의 아내를 얻기 위하여 아버지의 종인 다메섹 엘리에셀이라 이렇게 추정이 되는 그 한 종이 가서 아내를 이제 인도하여 온 그곳으로, 그 지방으로 이제 야곱이 떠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 길이 언젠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얼추 계산을 해도 약 800km가 훨씬 넘는 거리입니다. 여러 날이 걸렸겠지요. 여러 날 걸리는 중에 이제 하루는 해가 져서 어디선가 이제 잠을 청하여 유숙이라 그러니까 조금 근사하게 들리는 것 같고 노숙이라 그래야 맞겠죠. 길거리에서 그저 아무것도 의지할 것 없이 하룻밤을 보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말 그대로 그냥 손에 잡히는 돌 하나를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누워 잠이 들었습니다. 그때의 꿈을 꾼 내용, 그리고 그 꿈을 꾸고 났을 때에 야곱이 고백한 내용입니다. 성경 가운데에 아주 유명한 구절을 꼽으라면 아마 그 가운데에 누구라도 이렇게 꼽는 그런 장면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 꿈을 통해서 야곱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려는가? 야곱에게 보여준 모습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무엇을 주시려고 이 말씀을 허락하셨는가? 많은 사람들이 이 꿈을 보면서 말 그대로 꿈을 갖습니다. 그리고 희망을 갖습니다. 꿈과 희망이 없어진 절망 가운데 있는 야곱이라고 하는 인물에게 그저 무슨 꿈과 무슨 희망을 주는 것이라고 보아야 하겠습니까? 이 말씀은 단지 꿈을 잃어버린 사람, 절망 가운데 있는 한 인물에게 그와 같은 기대를 갖게 한 말씀이 아니라 더 구체적으로 보면 그가 잘못 이해하고 있었던 것들, 그리고 분명히 알지 못하고 있었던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계시하심으로 바르게 깨우쳐 알게 하시려는 뜻이 담겨져 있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아예 모르는 사람보다 잘못 알고 있는 사람이 사실 더 큰 문제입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또 잘 알지 못한다고 스스로 인정을 하는 사람은 귀를 기울입니다. 들으려고 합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가장 간절한 마음, 배고픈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에 합당한 사람입니다. 아주 오래전에 읽은 책이어서 기억은 잘 안 나는데, 목회자로서 또 신학도로서 꼭 필요한 자세를 이제 열거한 C.S. 루이스의 책 한 대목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라는 질문을 바로 눈앞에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뜻을 보여주신다. 이런 말씀을 하셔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뜻을 보여주시고 또 세상의 헛된 것을 쫓아다니는 사람에게 그 헛된 것이 혹 나타날지 모르지만 그것은 이내 사라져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시려는가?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깨닫게 하시려는가? 과연 야곱에게 말씀하시려는 것이 무엇일까? 야곱이 분명히 잘못 이해하고 있었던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복에 대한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니 어머니와 공모해서 아버지와 형을 속여가면서라도 받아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받기만 하면, 그 축복 기도를 받기만 하면 자기가 원하는 모든 것을 얻듯이, 그리고 자기가 경쟁적으로 생각했던 형이나 혹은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보다 더 많은 하나님의 복이라고 생각이 들었던 은총을 받게 될 것이라고 여겼기 때문에 그는 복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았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이 꿈으로 하나님이 어떻게 함께 하시며 또 어떻게 약속하시는지를 말씀을 하십니다. 이 꿈은 12절에서 보는 것처럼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 장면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하늘과 땅은 상식적으로도 아는 것처럼 단절되어 있습니다. 하늘과 땅을 이어줄 방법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꿈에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하늘에 닿았다고 했어요. 여러분, 이런 장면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꿈에서라도 보신 적이 있습니까? 근데 야곱에게 이 꿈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단절돼서 도무지 이어질 수 없는 하늘과 땅이 다 있다. 그리고 그 사닥다리가 놓여 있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다. 두 가지 놀라운 장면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늘에 다 있는 사닥다리 연결이 되었다는 거예요. 또 하나, 그것에 오르락 내리락 한다는 것은 말하자면 이 소통, 교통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상식적으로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라고 생각할 일이 야곱의 꿈에 나타났습니다. 12절에 보면 한 절 말씀 간단하지만 야곱이 꿈에 본 것이 설명되어 있고, 또 13절부터 15절까지는 들은 것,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들은 것, 물론 말씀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는 것을 그 내용으로 들은 것을 15절까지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것까지 보았으면 이제 사닥다리가 있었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 오르락내리락 하고 또 여호와께서 그 위에서 말씀하시는 것까지 야곱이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미 놀랍지 않습니까? 지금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데 단절돼서 도무지 야곱이 닿을 수 없는 곳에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닥다리가 놓여 있고 야곱과 하나님께서 소통할 수 있는 방편을 허락하신 가운데에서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때로 돌아가신 아버님이, 돌아가신 어머님이 꿈에라도 한번 나타나셔서 나한테 그냥 잘 있냐? 한마디만 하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자, 그래서 나타나셔서 잘 있냐 하시고 가셨다면 괜찮습니까? 더 그립지 않을까요? 또 아픈 마음이 또 있지 않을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냥 잠깐 왔다 가신 게 아니에요. 그리고 하나님과 야곱이 근본적으로 연결되어져 있다고 하는 사실을 일깨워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오르락내리락 하나님의 사자들을 통해서 소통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은혜와 능력을 전하시고 그 기도와 간구를 받으시는 그러한 관계 속에 있다고 하는 사실을 명확하게 알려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야곱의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말이 좋아 색식감 구하러 가는 길이지, 그는 형에게 산 분노를 해결할 길이 없어서 죽을까 두려워한 나머지 아버지도 말리지 못하고 어머니도 해결하지 못하는 그 절박한 심정 속에서 도피하여 먼 길을 떠나는 것 아닙니까? 게다가 아마 그 많은 재산과 그러한 부요함의 형편 가운데서였다면 아마 이제 이렇게 돕는 그러한 종들도 여러 따라 붙고 그리고 불편하지 않은 그러한 상황을 만들고 같이 있었던 종이 쭈르륵 앞에 가가지고 몸을 여인숙도 잡아놓고 그리고 편안하게 그 길을 갈 수 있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런 상황이 결코 아닌 겁니다. 자, 누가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을 상상이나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바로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은 상황에 그와 같은 계시를 꿈에서 말씀을 하십니다. 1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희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나는 누구다 라는 사실을 명확히 밝히고 계세요. 그리고 이제 먼저 말씀하시는 것이 땅에 대한 약속입니다. 네가 누워있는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 동쪽, 서쪽, 남쪽, 북쪽으로 퍼져나갈 모든 자손들에게 줄 것이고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여러분, 가만히 들어보니까 언젠간 들어보신 말씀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약속, 그래서 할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약속을 아버지로부터 들었던 그 내용과 꼭 같은 말씀을 오늘 정말 직접 듣고 있는 거예요. 직접 생방송으로 나에게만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15절입니다. 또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야곱은 뭘 복으로 생각을 했을까요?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진짜 복이 무엇인지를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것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거예요. 성경의 전반에 걸쳐서 하나님께서 인생들에게 주시는 가장 크고 확실하고 복된 약속은 뭐냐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어디가 어딘지 모르고 어디로 가야 무엇이 나오는지를 모를 길을 혼자 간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두렵고 떨리는 일입니다. 종종 그럴 때가 있습니다. 선교지를 방문을 할 때 형편상 많은 분들과 함께 가지 못하고 혼자 갈 때가 있는데, 겨우 인천에서 비행기 타고 그 공항까지 가면 그 공항 앞에서 저를 맞이하고 기다릴 것인데도 불구하고 참 별 생각 다 해요. 길이 어긋나면 어떡하지? 혹시 뭐가 잘못돼 갖고 선교사님과 만나지 못하면 어떡하지? 연락이 두절이 되면 어떡하지? 그 쓸데없는 생각 참 많이 합니다. 홀로 모르는 길을 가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여러분, 거기서 그곳의 사정에 정통한 인도자로서 선교사님이나 목사님이나 장로님이나 이런 분들을 만나면 그저 아무 생각 없는 거예요. 이 차에 타라 그러면 탈 것이고, 저기 들어가서 하루 주무시라 그러면 잘 것이고, 나와서 밥을 먹으라 그러면 먹을 것이고, 이리 가서 이제 말씀을 전하라 하면 하면 될 것이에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갈 바를 알지 못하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가장 큰 평안을 주시는 것은 바로 야곱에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그리고 언제나 너와 함께 하리라 하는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 거죠. 자, 야곱이 이제 16절 보니까 잠이 깹니다. 그리고 두 가지를 고백을 합니다. 첫째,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도다. 두 번째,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여러분, 어떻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가문에서 내가 알지 못하였다 이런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상황은 때로는 우리를 의심으로, 불안으로, 염려로, 근심으로 몰고 갈 때가 있어요.
평상시에는 모릅니다. 그래서 마치 믿음이란 평지를 걸어갈 때는 모른다고 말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조금 험한 길을 걷다 보면 건강한 분들은 아무 문제 없이 걸어가지만 다리 아프고 무릎 아프고 허리 아프고 괴로운 분들은 이게 건강이 그만 못하면 따라가질 못하는 거예요. 믿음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상시 평지를 걸을 땐 모릅니다. 그러나 이 어려운 가운데에 우리는 하나님이 여기 계신가 의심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그것을 내가 안다고 확신할 수도 없는 지경에 이르지만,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이와 같은 꿈의 놀라운 계시를 통해서 하나님이 여기 계시고 내가 그것을 깨달았다고 하는 고백을 아뢰고에 하셨으며, 그리고 바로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다, 그리고 하늘로 통하는 문이다 라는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곳에서 머리맡에 두었던 그 돌을, 그것을 마치 기둥으로 세우고 그 기름을 붓고, 그리고는 그것을 베델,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베델이라 부르고 그곳에서 서원하였다고 했습니다. 뭘 서원했을까요? 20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고 먹을 것과 입을 옷을 주시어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근데 사실 하나님은 아무 조건 없이 축복을 약속하셨는데 야곱은 가만 보면 조건을 걸어요. 참 우리 인생의 모습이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참 크고 놀라우니 제가 이제는 이렇게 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저를 꼭 붙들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게 아니라 조건을 단단 말이에요. 요거 해주시면, 우리 아이 이번에 대학만 들어가면, 이 병만 나음을 입으면, 이번 사업에 이 고비만 넘어가면. 그런데 사실 그가 조건으로 걸었던 것은 잘 살펴보면 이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주시겠다고 하신 것을 가지고 우리는 또 조건을 건다는 거예요. 이게 인간의 연약함이고 어리석음이고 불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의 제목으로 가지고 나온 것들 중에서는 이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임에도 불구하고 불신앙으로 또 바라고 또 구하고 또 보채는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가운데 약속된 축복의 길을 하나님의 스케줄에 따라서 걸어가고 있는데 믿음이 없어서 언제 주실랍니까? 왜 안 주십니까? 보채고 떼를 쓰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헤아리면서 감사하고, 또 지금 내 앞에 있는 현실이 마치 야곱의 현실처럼 정말로 암담하여서 아무 기대를 가질 수 없을 것 같다 생각이 들 때가 때로는 있을지 모르지만, 오늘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임재와 그리고 축복의 말씀을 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의 약속을 기억하고 그 은혜에 합당하게 주님을 찬송하며 그 은혜로 인하여 기뻐하며 또 그 은혜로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그 은총을 기억하여 함께 하심이 복이요 구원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며 또 깨닫게 하시는 은총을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저 외롭고 두렵고 절망 가운데에 홀로 돌을 베개 삼아 누운 것 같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함께 하신 것처럼 저희에게도 함께 하여 주셨고, 또 이 아침 말씀을 통하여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되새기게 하셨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저희들이 마음에 깊이 간직하고 그리고 잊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함께 하시는 주님을 인하여 기뻐하며 찬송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